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한국사에서 각자의 시대에서 맹활약을 했던 아주 유명한 장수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고려말 최영 장군인데요. 너무나도 유명한 최영 장군이지만 대체 최영이 한국사에서 어떤 위치에서 어떤 역사적 의의를 가지는지는, 왜 이렇게까지 유명한지는 잘 알려지지 않아 준비해봤습니다. 최영의 일대기. 최영은 철원최씨 가문 출신으로 고려의 귀족 가문이었습니다. 바로 권문세족 가문이었죠. 최영은 비록 고려의 귀족 중심적인 체제를 배경으로 태어났지만 개인적으로는 정의감이 투철했죠. 기록에는 최영에 대해 기골이 장대하고 풍채가 늠름했으며 용력이 출중하여 문신 가문에 태어났으면서도 병서를 읽고 무술을 익혀 무장의 길을 걸었다고 나와 있답니다. 최영의 부친 또한 무장이었는데 최영이 열여섯 살 무렵 세상을 떠나며 최영에게 남긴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라는 유언을 최영은 늘 가슴속에 새기고 살았죠. 최영의 일생은 그의 아버지가 남긴 말만큼이나 청렴결백했고 개인의 양심에 철저했으며 작은 불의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었습니다. 정의라 생각한 신념에 대해선 고집스러운 성격을 부리며 스스로 잘못됐다고 평가한 세상과 타협하던 성질도 아니었고요. 이러한 성격 때문인지 다른 이유에서인지 최영은 삼십 대 나이라는 늦은 나이에 무장의 길을 걷습니다. 최영은 오늘날의 경기도 인근에 해당하는 양광도에 부임하며 그곳에 침입해오는 왜구들을 상대로 활약하며 차근차근 공을 세웠고, 공민왕 재위 이제 겨우 일 년이었던 천삼백오십이 년 공민왕이 왕이 되기 이전 공민왕을 호종했으나 공민왕 즉위 후 왕의 총애를 믿고 방자하게 굴던 조일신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조일신의 난 진압전에 최영이 참가하여 그 공로를 인정받으면서 공민왕의 측근이 됩니다. 당시 고려는 오래도록 몽골족의 국가 원나라의 간섭을 받던 원간섭기였습니다. 그러나 공민왕 때 원나라는 지난달의 영광은 다 어디로 가고 부패하고 타락해 갔는데요. 오늘날의 장수성 태주에서 장사성이 태주와 인근 지역을 장악하고 스스로 왕을 칭하며 원나라 정부에 대항하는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원나라 군대가 장사성의 반란군의 정신을 못 차리자 이 장사성의 난으로 골치를 앓던 원나라는 고려 공민왕에게 군사 요청을 했죠. 아직 즉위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공민왕도 당장은 원나라와 상대로 전면전을 시행할 수가 없어 우선은 원나라의 군사 파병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그 사령관이 최영 장군이었죠. 최영은 고려병영 이천을 이끌고 장사성 난 진압전에 투입. 최영은 스물일곱 번의 작전에서 스물일곱 번을 모두 이겼다고 합니다. 더불어 최영은 원나라 군대와 함께 군사작전을 하며 원나라 군기가 매우 흐트러져 있으며 원나라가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국가 기능을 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왔음을 다 봅니다. 이후 귀국한 최영은 보고 듣고 느낀 바를 공민왕에게 아뢰었고, 더 이상 원나라가 막강한 힘을 발휘하며 고려 내 부원배들을 지켜주지 못하겠다고 확신한 공민왕은 드디어 본격적인 반원 정책에 나서기로 했죠. 공민왕은 기철 등 원나라 기황후의 친족들이 대표하는 고려 내 권문세족 부원배들을 모조리 숙청하였습니다. 그간 기철의 횡포가 얼마나 심했는지 철퇴로 내리찍어 죽인 기철의 시체를 공민왕은 저잣거리에 던졌는데 기철에게 당해왔던 백성들이 기철의 시체를 난도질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공민왕의 적극적인 반원 정책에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등장하니 바로 왜구였습니다. 왜구는 그저 일본의 해적들 정도로 직역할 수 있지만 역사적으로는 십사에서 십오 세기에 집중되어 있던 해적들을 일컫습니다. 공민왕은 최영을 왜구 토벌전에 투입하여 최영은 서북면과 동북면, 중부지방인 양광도와 남부지방인 전라도를 담당하며 왜구 토벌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천삼백오십팔 년 최영은 오늘날의 황해도 장연군과 옹진군에 해당하는 오해포에서 왜선 사백 척을 매복을 활용해 격파하며 큰 승전보를 올렸죠. 다만 최영의 승전만으로는 전국에서 벌어지는 왜구들의 노략질을 모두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같은 해 고려 군함 삼백 척이 불타 없어지는 등 전체적인 국면으로 파악하자면 고려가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었습니다. 공민왕이 이 왜구 문제를 두고 골머리를 앓던 사이 또 하나의 변수가 터져나옵니다. 바로 홍건적이었죠. 홍건적은 원나라 말기 원나라 정부의 무능한 통치와 차별에 분개한 중국 한족들이 조직한 도적대로 한족의 정부를 새로 수립하겠다며 항쟁에 나섰는데, 홍건적은 하나의 거대한 조직체가 아니라 지방별로 자체적으로 활동하는 여러 개의 집단들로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원나라와 고려 사이에 분포했던 홍건적이 천삼백오십구 년과 천삼백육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 고려를 침공해옵니다. 홍건적이 왜 고려로 침공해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후대에 추측하기로는 공민왕의 반원 정책을 몰랐던 홍건적은 고려가 원나라의 간섭을 받는 원나라 협조국이라고 여겼고, 더 큰 이유는 군량미 조달을 위해 고려를 약탈해 보급을 충당하기 위함이었다고 해요. 혹은 홍건적들이 원나라와 전쟁을 벌이기 위해 고려를 기지로 삼으려고 했다는 견해도 있고요. 천삼백오십구 년 일 차 홍건적의 침입 당시엔 사만 명의 홍건적이 압록강을 건넜는데 지금의 평양인 서경까지 내려옵니다. 이때 최영이 서경 탈환전에 성공했고 홍건적 이만 명을 격파하는 대승을 거두었죠. 이 년 후 천삼백육십일 년 이 차 홍건적의 난은 고려에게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무려 십만의 홍건적이 압록강을 넘어 매우 빠른 속도로 남하해 압록강 도강 한 달 만에 수도 개경을 함락했습니다. 공민왕은 수도로 나와 지금의 안동까지 피난을 가고 개경을 점령한 홍건적은 개경의 백성들에게 일방적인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이때 최영은 공민왕의 피난 자체를 거부하며 끝까지 개경을 방어하자고 했었다고 하네요. 최영은 공민왕에게 개경 탈환을 위한 군대 조직을 거듭 주청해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인력을 총동원, 정세운, 이방실, 안우, 김득배, 최영 등의 명장들을 뽑아 이십만 명의 개경 탈환군을 조직했고, 특히 이때 이성계가 최전선에서 활약하며 개경을 탈환해냅니다. 두 차례에 걸친 홍건적의 난으로 특히 이 차 때의 피해로 너무 많은 백성들이 죽자 수도권 중심으로 주인이 없어진 땅들이 무더기로 나타났는데, 권문세족들은 이 땅들을 발빠르게 사유재산화하며 권문세족의 경제력이 더 커지는 부작용도 있었죠. 개경 탈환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공민왕은 개경으로 환도했는데, 그러나 쑥대밭이 된 개경으로 바로 돌아올 수가 없었고 한동안은 개경 인근의 흥왕사라는 절에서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이 차 홍건적이 난 당시 개경 탈환전에 동원된 장수들이 많아 이들 상당수가 공을 인정받아 공신으로 책봉되었죠. 총사령관이었던 정세운과 안우에게 경쟁심을 가지고 있던 김용이 천삼백육십이 년 안우에게 접근해 정세운을 모함하며 안우를 속여서 안우가 정세운 장군을 암살해버립니다. 안우가 정세운을 암살하자 돌변한 김용은 안우의 죄를 공표하며 안우를 처벌하였죠. 개경 탈환전에 함께 참여했던 이방실 김득배 장군 또한 김용이 처형시켜버렸고요. 과거의 부원배들과도 암암리에 접선을 하던 김용은 차라리 원나라에 붙는 편이 낫다고 생각해 천삼백육십삼 년 김용은 공민왕을 시해하기 위해 군사들을 데리고 흥왕사를 습격했는데 때마침 최영이 이끄는 군대가 흥왕사에 당도했고 놀란 김용은 부하들을 죽이고 자기가 반란을 저지했다며 사태를 빠져나가려고 했죠. 공민왕은 끝까지 김용을 믿었으나 살아남은 김용의 부하들이 모두 실토해 김용은 극형에 처해졌습니다. 이 사건이 흥왕사의 변인데 김용이 고려의 주요 군부장교들을 모조리 살해하면서 최영이 고려 군부의 유일한 초고위 핵심 세력이 되었습니다. 환난을 하나씩 극복해가던 공민왕이었지만 아직 숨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간 반원 정책을 펼쳐오던 공민왕을 폐위하기 위해 원나라가 나서기로 했죠. 흥왕사의 난으로부터 일 년 후 천삼백육십사 년 원나라는 덕흥군으로 고려의 국왕을 교체하겠다며 덕흥군과 나라를 배신한 친원파 고려 장수들을 긁어 모아 원나라 병력 일만이 고려로 쳐들어옵니다. 이때 최영과 이성계가 함께 파견되어 평안북도 의주에서 최영과 이성계가 덕흥군과 원나라 부대를 격퇴했고 살아 돌아간 원나라 병력이 열일곱 기의 기병뿐이었다죠. 이 전쟁 이후로 최영과 이성계는 거의 뭐 부자관계가 됩니다. 덕흥군의 부대를 물리쳤지만 아직 안심할 수가 없었습니다. 덕흥군의 군대를 물리치자마자 왜구 이백여 척의 왜선들이 남해안에 출몰했고 그와 동시에 요동의 원나라 군벌 박백야가 서북면의 연주에 침입을 해왔죠. 과연 신들린 사령관의 최영은 재빨리 박백야를 물리치고 곧바로 남부지방으로 내려가 왜구 전선에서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유능했던 공민왕이었지만 사랑하던 아내 노국 대장공주가 죽고는 폐인이 되어버립니다. 공민왕은 평소 친하게 지내던 승려 신돈에게 모든 권한을 일임하였고 고려의 토지개혁을 주도하기 위해 설치한 전민변정도감을 통해 신돈은 그간 원나라에 붙은 권문세족들의 재산을 철저히 조사하여 부당하게 축적한 재산 및 토지를 압수하고 억울하게 노비가 된 백성들을 양민들로 해방시켜주기 위한 업무를 진행했습니다. 명분은 좋지만 신돈은 전민변정도감을 정적 제거용으로 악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영도 좌천되고 맙니다. 신돈에 대한 지배층들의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신돈의 문란하고 사치스러운 삶도 문제가 되자 그간 방관만 하고 있던 공민왕이 직접 나서서 신돈을 탄핵시킨 뒤 천삼백칠십일 년 처형시켰습니다. 신돈이 죽고 최영을 비롯한 기존의 지배층들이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천성 군인이었던 최영은 복귀를 하자마자 공민왕을 찾아가 왜구들에 대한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최영은 고려의 전군이 수전에 능하도록 훈련을 시켜야 하며 전함을 최소 이천 척은 건조하자고 말이죠. 당시 고려 전함이 다 합쳐서 백 척 내외 정도였을 때 최영의 주장은 파격적이었습니다. 공민왕도 최영의 말에 수긍을 하면서도 이천 척 건조는 여건이 따라주지 않은 비현실적임을 알고는 시원한 결정을 내려주지 못하고 있었고, 대신 이희와 정지의 의견에 따라 별도의 수군 전문 부대를 창설하기로 합니다. 천삼백칠십사 년엔 제주도에서 목호의 난이 발발합니다. 이전까지 제주도에는 목호라고 해서 원나라에게 조공을 바칠 목적으로 말을 키우던 사육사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목호라고 불렀습니다. 공민왕의 반원 정책으로 친원 세력이었던 목호들의 세력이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고, 심지어 이제부터 제주도의 말을 명나라에 조공한다고 하자 목호들은 원나라 칸이 아닌 명나라 황제에겐 말을 바칠 수 없다며 제주 목사를 죽이고 반란을 일으켰던 거죠. 이 목호의 난의 공민왕은 전함 삼백여 척에 이만 오천이 넘는 병력을 동원한 최영을 보내 반란을 진압하게 했습니다. 반란을 평정한 최영은 개경으로 돌아가기 위해 육지로 돌아왔는데, 이때 최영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니 공민왕이 시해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이후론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